1968년 캘리포니아 주에 위치한 폴섬 교도소에서 위문 공연이 시작됩니다. 주인공은 오랜만에 복귀한 유명 가수 조니 캐슈였습니다. 하지만 대기실에 있던 조니는 목공실에 있는 톱날을 바라보며 어린 시절을 떠올립니다. 조니의 아버지는 무섭고 엄격했지만 형제은 쇼니가 가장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두 형제는 부모님의 일을 돕고 일이 끝나면 함께 낚시를 즐기기도 했죠 잭은 소일거리로 나무를 자르러 왔습니다 그렇게 형을 남겨두고 먼저 강으로 왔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형이 오지 않았습니다. 잭은 나무를 자르다가 큰 사고를 당하고 말았죠. 그렇게 잭은 세상을 떠나버리고, 아버지는 조니를 원망했습니다. 조니는 큰 아픔을 간직한 채로 성장하게 됩니다. 성인이 된 조니는 독일로 파병을 가게 됩니다. That yeah, we'll to the in Korea. 조니는 서운함을 뒤로한 채 고향을 떠나 독일로 출발하죠. 존이는 2년에 걸친 군 생활을 하는 동안 두 가지에 집착했습니다. 첫 번째는 노래를 만드는 거였고 두 번째는 한달 사귄 여자친구 비비안과 결혼하는 거였죠. 그는 풀섬 교도소에 대한 영화를 모티브로 노래를 만들기도 합니다 제대한 조니는 소원대로 비비안과 결혼합니다 주방용품 판매사원이 된 조니는 영업에 재능이 없었습니다. 돈은 떨어져 가고 일에 대한 의욕도 떨어진 지 오래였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아직도 여전했습니다. 존니에게도 함께하는 밴드가 있었는데 주로 가스펠을 노래하는 아마추어 모임이었죠. 하지만 비비아는 당장 사는 게 막막했습니다. 궁지에 몰린 존희는 며칠 전에 봤던 스튜디오를 찾아갑니다. 존이는 We, well, yeah. 떨리는 마음으로 오디션을 보게 됩니다. 샘은 존이를 신랄하게 I can't 비판합니다. 존이를 신랄하게 비판합니 One song that would sum you up, you telling me that's the song you'd sing. Something real. Something you felt. That truly saves people. It ain't got nothing to do with believing in God. It has to do with believing in yourself. It's rolling round the bend, and time keeps dragging on. But I shot a man in Reno. 존이의 yeah. I mean, <laughs> <laughs> 노래가 마음에 들었던 샘은 바로 음반까지 녹음하게 되고 라디오 방송을 기점으로 순회 공연까지 잡히게 됩니다 요 존니는 다른 가수들과 함께 투어를 돌게 되는데 그 중에는 준 카터도 있었습니다. 준은 어린 시절부터 활동했던 유명한 스타였죠. 존니는 <laughs> 어릴 때부터 준의 음악을 들으며 자랐고 존니에게 있어 그녀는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Johnny Cash and the Tennessee Two. Hello, I'm Johnny Cash. Hey, get a rhythm, get a rock and roll feeling in your bones. Got the dirtiest job in town. When you get the blues. Hey, I'm telling you, I think this is the best show we've ever done. Johnny is too excited. 비비안과의 사이는 조금씩 멀어져갔죠 준의 가족들은 컨트리 음악계의 전설적인 인물들이었고 y h 에겐 이런 일들이 꿈만 같았습니다 평생에 걸친 두 사람의 우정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존니는 집에서의 생활보다 투어를 떠날 때가 많았고, 점점 더 가정에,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집에 있었지만 마음은 이곳에 있지 않았죠. 존이의 인기는 점점 더 높아지고. 중과의 관계도 조금 더 친밀해졌습니다. 동료 가수들과 어울리던 조니는 약물에 손을 대기 시작하고, 이 선택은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는 상습적으로 약물에 손을 대고 그를 찾아오는 팬들과도 관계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은 어느새 외로움으로 가득했고 가족과의 관계는 멀어진 지 오래였습니다. 주는 이혼의 아픔을 이겨내는 중이었지만 사회의 시선이 그녀를 힘들게 했죠. Marriage, like well, 두 사람의 우정은 여전했지만 no, Then you going throw it out there. 조니는 준의 마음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If you can wait in through the teardrops find me at the home of the blue. 그때 조니는 준을 무대 위로 불러 올립니다. Happy I hope don't mind my bare feet. Times are w a s t i n g Let's do that. one I r e c o r d e d it with my ex-husband. I'm not going to sing it. 존니는 계속해서 거절당하게 되고 약물에 깊게 빠진 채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주는 쥬니를 아꼈지만 가정이 있는 그를 흔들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쥬니와 함께 무대에 서야 했기에 그녀의 고민은 점점 더 깊어져갔죠. You got a wife somewhere, you remember that? What if I didn't? it <laughs> uh, was a good point. Y'all gonna blow this tour. You can't walk no line. This isn't about a tour, this isn't about a song. I keep a close watch on this heart of mine. Cause you're mine, I walk the line. For you, I know I'd even try to turn the tide. Cause mine, I walk the line. 어느새 존이는 집에서 이방인이 되었고 아버지와 비비안은 존이를 대놓고 무시했습니다. 게다가 약물 없이는 한 순간도 못 버티는 수준까지 와버렸죠. 존이의 really 설득으로 준은 다시 무대에 서게 됩니다 조니와 준은 계속 함께하게 되고 와 준은 계속 함께하게 되고 결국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 <목소리나> 죄책감을 느낀 준은 존이를 밀어내고 존이는 약물을 과다 복용합니다. 결국 존이는 무대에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The tour You're burning up. Tell me you don't love me. I don't love you. Where are my pills? m I'm t doctor. Okay? I, I, need, I need them. I'm the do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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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 o c t o i I'm e e d I'm e e doctor. I'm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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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o c t 경찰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전국적인 질타를 받게 됩니다. 휴식기를 가지게 된 존이는 방 안에 투어 사진을 장식하려 했지만 비비 아는 아이들을데 리고 떠나 버립니다. 1 년의 시 간이 흘 렀지만 조니 의 상태 는 오히려 심각 해졌 습니다. Need this to get my car out of the shop. The bank puts an automatic hold on checks like please. Why well, you can't cash it, it ain't nothing. Mama, Johnny Cash is here! How are you doing? Been all right. Look at you. Have you looked in a mirror lately? Marry me, Jim. Oh, please, get up off your. Where's your car? You walked here? Yeah. I'm on a love walk. Well then start loving yourself so we can go back to work. When you're feeling better, I'll call. 완전히 망가져 버린 조니 캐시는 빗속을 헤매다 숲에서 쓰러져 버립니다. 그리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어떤 집을 보게 되고 그는 충동적으로 그 집을 구매하게 됩니다. t yeah? h yeah, a n s v i n o h n 존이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부모님을 초대하고 준의 가족들도 함께하게 됩니다. 그는 여전히 약물 중독이었고 아버지와의 관계 역시 서먹한 상태였죠. 니다 Jack's not here, is he? Where have you been? That's what you said to me, remember? He's got Jack's bloody clothes. I quit drinking a long time ago, JR. What about you? You still taking them pills? You sitting on a high horse, boy? No. 준의 <laughs> 가족들은 그의 곁에 머물면서 존이의 재활을 돕게 됩니다. You know is, you know? 약물 브로커가 찾아왔지만 준의 hey. 가족들이

다시 교회에도 나가게 되고 팬들의 편지를 통해서 자신의 음악을 사람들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귀를 결심한 조니는 그 장소를 교도소로 정합니다 존니는 <목소리> <목소리> 감옥에서의 실황 공연으로 복귀 음반을 발매합니다. 그리고 이 앨범은 역사적인 명반으로 남게 되죠. I gotta tell you, my hat's off to you now. Never had a drink this yellow water, you got here at close. One morning while I'm making the round, took a shot of cocaine and away I run. <And I> they a daughter carcass in the county jail. All right! And then, 고백 공격이 시작됩니다. I think it's time to get me. With 100% certainty that it is not the t i m e You haven't been clean even six months. m a r r y me. Hey June. June, what's not talking to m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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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i f e l o for you like a child. 지병하게 구애하던 조니는 1968년 캐나다 공연에서 사고를 치게 됩니다. 노래를 부르던 조니가 갑자기 노래를 멈춥니다. 결국 존이는 준의 마음을 얻게 됐습니다. Here. Let's talk on this. Hello, 아버지와의 관계도 회복하게 되고, 새롭게 <laughs> 얻은 삶의 기회를 마음껏 만끽하게 되죠. 1968년 발매된, 홀섬 교도소 음반은 비틀즈보다 많이 팔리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결혼한 조니와 준은 호수가집에서 살았고 35년간 함께하며 세계 순회 공연을 다녔습니다. 준은 2003년 5월 세상을 떠났고 네달 후에 조니 역시 뒤를 따르게 됩니다. 영화 앙코르였습니다.